마포구에는 13,000여 명의 장애인이 함께 살고 있는데요. 지난 21일 장애인 주민들과 함께 어우러지는 장애인 한마음 축제가 개최됐습니다. 장애의 역경을 극복한 장애인과 장애인 복지 증진에 기여한 유공자를 표창하고 지역 주민들과 관내 장애인들이 함께 모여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정섭 기자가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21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 리셉션홀에서 제37회 장애인의 날을 기념해 마포구 장애인 한마음 축제가 개최됐습니다. 17번째를 맞이한 이번 행사에는 마포구청장과 마포구의회 의장, 서울시 의원 등 많은 내빈을 비롯해 장애인과 가족 약 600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는데요. 역경을 극복한 장애인과 장애인 복지 증진에 힘써준 개인 및 단체에게 표창장과 감사패를 전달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이날의 행사를 축하하기 위해 색소폰 공연과 전통 공연이 이어져 축제의 분위기가 더욱 무르익었습니다. 이번 장애인 한마음 축제를 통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우러지는 행복한 사회가 되길 기원합니다. 마포투데이 이정섭입니다.